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즈덤타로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전 여러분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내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제너럴 리딩이니 가볍게 듣고 즐겨주세요. 그럼 앞에 보이시는 tassel 색깔 중에 마음에 드시는 색깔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녹색 tassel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은 반가운 소식과 관련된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연애보다는 일이나 학업적인 면에서 버겁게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실 것 같은데요. Ten of Wand의 고양이는 힘겹게 나무 10개를 옮기고 있지만 그 뒷모습은 외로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은 뒤에서 남몰래 눈물을 흘릴지언정 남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찌 보든 여러분은 상당히 위태위태한 상태인 것으로 보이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그때그때 말하고 털어놔야지 속에 쌓이지 않고 분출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시고 계속 참고 참고 또 참다가 한 번에 크게 폭발하는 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동전을 두 개 든 고양이는 반복되는 고민 때문에 골머리를 많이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 뒤로는 넓고 시원해 보이는 바다가 있지만 고양이는 손에 든 동전을 던져버리고 바다를 향해 달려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짊어진 짐은 과거에서 지금까지 오랫동안 이어져 온 고민으로 보입니다. 동전이 바닥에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고양이는 언제까지 이 묘기를 계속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소드의 소녀는 아직 힘은 미약하지만 기사가 되기 전에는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입니다. 소드의 소녀는 자신이 갖고 있는 지혜와 결단력으로 어떤 일의 결정을 내릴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뽑은 해답 카드는 잘하는 걸 잘하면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잘하는 것과 잘하고 싶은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여러분이 고민하는 것은 잘하는 것과 잘하고 싶은 것에 좁혀지지 않은 간극이 원인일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겐 조만간 어떤 문자, 메일, 우편, 기사, 홈페이지 게시물 등 여러분이 알아야 할 정보를 담은 문자가 담긴 글을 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여러분은 평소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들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며 그 만남을 통해 여러분이 현재 겪고 계신 난관을 헤쳐나갈 힌트를 얻으실 것 같습니다. 그 소식으로 인해 여러분은 감정이 충만해져 기분이 설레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 정신적 스트레스와 경제적 불안감을 해소할 방향성을 찾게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뽑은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물고기의 자리로 여러분의 영혼과 실체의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당장 현재 상황이 180도 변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정하신다면 그 결정을 내리기 전과 내린 후는 지금과는 확연히 다른 삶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셨다면 앞으로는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짊어지고 계신 짐을 나눠 홀가분한 기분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구직 중이시라면 단기 알바부터 시작해서 점차 인정을 받고 월급이 올라갈 수도 있으며 여러분이 시험을 준비 중이시라면 잘하는 과목을 중점적으로 마스터한 다음 자신감을 업그레이드해 다른 과목들도 하나씩 해결해 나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좁혀보시기 바랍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이제부터 더 잘 나갈 길을 걷는 걸음을 떼실 수 있습니다. 당장 뭐부터 해야 할지 걱정이시라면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걸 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감정을 상승시키고 자신감도 커져서 주위에서 자연스레 여러분을 신뢰할 수 있으면 하나라도 여러분에게 더 챙겨주려고 하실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을 기대하시면서 지금부터 어깨에 짊어진 짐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은 믿을 수 있는 동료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태어나기를 마법사의 기질을 타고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마법사는 일명 연예인 또는 인기인 카드로 여러분은 외모면 외모, 재주면 재주, 어느 하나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어서 어딜 가나 존재감이 있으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인기를 받는 분들이 이 카드를 많이 뽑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협업관계나 연인관계 또는 혈연으로 엮인 인간관계로 인해 스트레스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 돈으로 얽힌 인간관계라면 회사일 경우 직장 동료, 학교라면 선생과 학생 또는 어떻게든 끊어지지 않은 혈연관계로 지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것을 원할 뿐인데 주변에서는 여러분을 한시도 가만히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라거나 나랑 같이 뭘 같이 하자고 여러분을 상당히 귀찮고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 잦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관계를 끊고 싶지만 당장 뭔가 돈이 엮여 있거나 서로서로 인간관계가 엮여 있거나 혈연 또는 여러분을 평가해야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보다 우위의 위치에 있어서 쉽게 끊어낼 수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해답 카드는 이런 때일수록 여러분에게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타고나기를 인기인으로 태어나셨지만 원하지 않아도 여러 사람들과 저절로 엮이면서 정작 여러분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는 사람은 없어서 속빈 강정 같은 인간관계로 지겹고 지치신 여러분에게 앞으로 믿을 수 있는 남자 동료가 짠하고 등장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은 키가 평균 키보다 크신 편으로 몸매는 날씬해 보이지만 근육으로 탄탄한 몸매를 소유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처음 이분을 만났을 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처럼 실속 없는 관계이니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Seven of Cup의 마녀는 골라야 할 컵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마녀는 한 개를 선택해도 되고 17개를 다 선택해도 되지만 아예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하건 말건 그건 전적으로 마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인간관계에서 크고 작은 상처들로 과거를 교훈 삼아 여러분만의 룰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겠지만 사실 여러분은 사람 보기를 돌같이 보는 편으로 상당히 깐깐하게 사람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내 사람, 내 사람이 아닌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르실 것으로 보이며 여러분에게 다가올 이 남자분은 만약 여러분이 여성분이시라면 이분들과 일적으로 만난다 하더라도 사적으로 식사를 같이 하거나 술잔을 기울일 수 있으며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몰라 이런 사람을 왜 이제야 만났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며 상대방과 썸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남성분들이시라면 다가올 동료는 여러분과 죽이 잘 맞고 여러분이 하나를 말하면 상대방은 열을 캐치하는 센스가 뛰어난 사람으로 여성분들과 마찬가지로 일적인 뿐만 아니라 사적으로도 오래 알고 지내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처녀 자리를 나타내는 카드로 회복의 시간이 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건강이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여러분이 스스로 상태에 만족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레 타인에게 시선을 옮겨가기에 내가 남들을 위해 무엇을 베풀 수 있을지까지 생각할 여유까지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속 없는 인간관계에 지치신 여러분에게 앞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가고 싶은 남자가 등장할 것이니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주의하신다면 여러분에게 다가올 상대방으로 인해 여러분은 즐겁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해 내 편이 생기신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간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은 무료함을 없애줄 새로운 열정을 되찾는 것입니다. 전에 올린 영상 중에 이런 내용을 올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리딩은 극소수라기보다는 안정된 생활에서 변화를 바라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남들이 봤을 때 현재 별다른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데 여러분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군중 속 고독이란 말처럼 여러분 주변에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정작 여러분은 고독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마음 터놓을 사람이 있다기보다는 재밌고 즐거운 분위기에만 어울리는 사람들만 있어서 그 사람들과는 좋은 얘기는 꺼낼 수 있지만 여러분 안에 쌓여있는 깊은 고민은 함께 나눌 수 없는 사람들이기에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만 보여주고 긍정적인 이야기만 하느라고 여럿이 같이 있어도 여러분 혼자인 것 같이 느껴져 밤늦게 혼자 있는 시간이 올 때면 세상에 내 편 하나 없다는 사실에 절망스러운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릴 적 여러분이 꿈꿔왔던 삶은 뭔가 열정과 패기가 넘치고 세상을 떠났을 때 여러분이 남긴 업적이 길이 길이 남을 것 같았는데 실제 살아보니 남들처럼 안정과 현상 유지만을 최대한의 목표로 살아오셨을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해답 카드는 여러분이 생각하지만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볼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안정이랑 부두에 정박해 있는 배에 탑승을 하고 있으며 이 배는 넓은 바다로 떠나기보다는 안정되게 한 곳에 정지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대체 어디서부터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망설이고 고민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앞에 든든한 조력자가 등장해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방향의 길잡이 역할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는 열정의 방엔 여러분이 키를 꽂고 그 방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고행자처럼 이전과는 다른 삶을 달려가실 준비가 돼 있으시다면 과감히 평소 해오고 싶었던 길에 발을 한번 내디뎌 보시기 바랍니다. 여태껏 여러분이 쌓아온 것과는 다른 미지의 세계는 두렵지만 신기하고 재밌는 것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유로움을 열망하면서 스스로를 현실에 묶어두느라 도전이란 생소한 분야에 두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새로운 길을 걸어가신다면 그 길 위에서 여러분은 과거의 업적을 무시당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 길 위에서는 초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될 것 같지 않으면 시작도 안 하는 여러분이시기에 뭔가 여러분이 새롭게 가고자 하는 길에 어떤 희망을 발견하셨다면 한번 과감히 그 길을 걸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롭게 만나는 사람과 상황에 좌절하고 실망하셨다면 그건 그 순간만 그런 것뿐입니다. 어느 누구도 처음부터 다 알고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매너가 없고 재수가 없는 사람들은 어딜 가나 존재하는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는 것처럼 굳이 새로운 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도 그런 사람들은 존재하기에 여러분이 마음에 100% 들지 않는다면 새로운 길을 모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뽑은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사자자리로 자존심 때문에 손해보지 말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맹수의 왕 사자는 가만히 앉아서 먹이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사자는 자신만의 전술을 써서 계획적으로 움직여 먹이를 쟁취합니다. 이런 사자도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누구나 모르는 것을 새롭게 배울 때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경력이 있어서, 나이가 있어서, 혹은 용기가 부족해서 지금보다 좀 더 여러분이 원하는 재밌는 삶을 살 수 있는데도 미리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겪을 경험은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줄 것이며 여러분이 현재 타고 있는 안전이란 배가 언제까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할 변수가 너무나 많습니다. 누구보다도 나답게 살고 싶었던 여러분들은 마음이 골기 전에 어떤 행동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렇게 할 힘이 있습니다. 가볍게 새롭게 배우고 싶은 취미를 찾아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부터 작은 변화의 바람이 여러분의 닫힌 열정의 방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은 무덤에서의 부활입니다. 여러분은 뭔가 오랫동안 발목을 잡는 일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매달린 남자는 여러분이 그동안 애를 많이 써왔지만 와야 할 소식은 오지 않았고 받아야 할 보상은 받지 못하고 계속 겉으로 봤을 때 눈에 띄는 발전이 없어서 여러분이 참을 인을 얼마나 많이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아야 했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그만큼 노력을 쏟았지만 그만큼 그 사람한테 잘해줬지만 참기를 진짜 많이 참았지만 여러분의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되려 여러분이 여태까지 이룬 것이 없다고 여러분이 그저 순진하고 세상을 잘 몰랐을 거라고 비난하고 헐뜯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러분이 흘린 피땀 눈물을 제대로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는 이 버거운 현실 속에서 여러분은 과감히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실 결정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해답 카드는 고민할 가치가 처음부터 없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은 사주가 강한 느낌보다는 약해서 나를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힘이 없어 초년에서 중년까지 여러분이 가야 할 운이 불리하게 흐르신 분들이 이 카드를 많이 뽑으셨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제깍 콩나무에 나오는 마법의 나무가 아니죠. 물만 준다고 해서 쑥쑥 자라지 않습니다. 비옥한 땅, 따스한 햇살, 적절히 내리는 비와 적당한 가지치기가 모든 것이 제때 이뤄져야 하죠. 하지만 여러분은 이런 부분이 많이 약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억지로 돌을 닦는 심정으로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용서하고 놔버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을 먼저 놔버린 것은 오히려 여러분에게 득이 되면 득이 됐지 실이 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위한다면서 폭언과 폭력을 서슴지 않게 휘두르는 언행불일치인 사람을 만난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더는 매달리거나 좋게 고쳐 쓰려고 하지 않고 가감히 버리실 수 있는 힘이 생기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힘으로 앞으로 무덤에서 죽어 있는 것 같은 데스카드와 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벗어나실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맺고 끊는 게 약하셨다면 고민할 가치가 없는 인간관계였고 일이었으니 과감히 끊어내야 한다고, 또 카드가 그렇게 도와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게자리이신 분들이 뽑았을 수 있어 보이며, 이 카드는 특히 여러분의 상황이 좋아질 것은 물론이고 인간관계 측면에서 여러분의 상황이 지금보다 좋아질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뤄지는 모든 일은 인간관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가정, 학교, 회사, 모임, 스터디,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인간관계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마음에 들지만 같이 일하는 사람이 참지 못할 사람이라면 과감히 끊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할 가치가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엄청난 인내심과 노력으로 이 자리까지 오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이라서 여러분을 괴롭힌 것이 아니라 그런 성향이기에 그런 사람들은 어딜 가나 사람을 들들볶지 못해서 안 달랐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말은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초대받지 않은 파티에 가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이 잘못해서 그런 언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기는 사람들이기에 여러분이 상대해봤자 전혀 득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피해야 할 인간 항목에 추가하셔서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갖고 계신 능력을 발휘하셔서 일적인 면에서 빠른 추진력을 뽐내셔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조건 없이 베풀고 사라질 언정 여러분에게 뭔가 바라고 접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되려 뭔가를 제공해 주겠다면서 여러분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후려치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끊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기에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가기에도 바쁩니다. 애써 정신적으로 안정감도 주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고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 자체가 고민할 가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게 무서운 기세로 달려올 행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입니다. 보양식 잘 챙겨 드시고 더위를 잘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으로 갖고 계신 고민을 해결할 힌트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카드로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